이십일 년도 해외 주식 거래대금 일 위 키움증권이 미국 주식이 처음이라면 누구나 사십 달러 드려요. 차세대 국내 해외 통합 엠티에스 영웅문 S샵 출시 기념. 지금 바로 영웅문 S샵을 다운받아 사십 달러 받아가세요. 해외 주식은 원금 손실 발생 가능하며 그 결과는 투자자에게 귀속되오니 유의하세요.
네, 월스트리트 모닝브리핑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시각 일곱 시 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아, 화면에 비친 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이렇게 부은 날이 평소에도 저 이런가요? <laughs> 오늘따라 더 부어 보이는데, 자, 이분은 안 그러신 것 같아요. 지금 한 여섯 시간 정도 깨 계신 그런 느낌의 우리 미국 주식 미치다 이항영 전문위원 함께합니다. 위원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항영입니다.
거의 맞죠?
뭐 그 정도 되죠.
한 네다섯 시간 정도.
예. 좀 있으면 졸려집니다, 이제. <laughs> 네.
남들과 다른 시간을 살고 계시는 우리 이 위원님과 함께 시장 봐야 되는데, 어, 뭐 주말 라이브에서도 이야기해 주셨지만, 와, 시장이 좀 계속 하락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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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다우지수가 삼만 포인트가 드디어 깨졌고요.
네.
한마디로 지금 거침없는 달러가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그 기준으로 보면은요, 우리나라 그 달러, 원 이렇게 보면 지난 금요일 날은 약간 전일 대비 약간 왔다 갔다 하다 조금 내려가면서 끝난 것 같아요.
그쵸. 음. 네.
근데 지금 보면 물론 오늘 아홉 시부터 좀 열, 제대로 된 시장이 많이 열리겠지만 금요일 날 봐서는 천사백이십 원을 넘어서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예, 시장에서 약간 물론 이제 오늘 아홉 시부터 이제 제대로 열리면 시장이 크게 움직일 테니까요.
역외 환율. 뭐.
뭐 이거보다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지난 주말에 워낙 거침없게 달러가 올라가는 모습이 모든 시장을 대변하는 것이라고 보셔야 되겠고, 제가 줄곧 똑같은 말씀드리지만 달러가 꺾이지 않은 상태에서의 주가 바닥이나 이런 걸 논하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걸 좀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하여튼 이번 주는 좀 회복돼야 되는데 뭐 좀 보겠습니다. 다우지수는 다시 베어마켓 진입에 임박했고요.
음.
종가 기준으로 이구사삼이 이하 가면 다시 진입한다는 거 상식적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한, 한 주간의 흐름인데요. 한 주간에 보면 이거는 섹터별로 보는 것을 많은 분들이 heatmap이 익숙한데 이건 섹터가 아니라 시가총액 순서대로인데요. 지금 보시면 앞에 한, 한 서른 개 보더라도 올라간 것들이 한 서너 개밖에 없죠.
음.
그러니까 존슨앤존슨, 그리고 펩시, 그리고 일라이릴리. 일라이릴리는 여러 번 지난주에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여하튼 음, 당뇨에서 출발해서 지금 저 체중 감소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예.
네. 네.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일부 홈디포 요즘 조금 살아 있습니다. 여하튼 이런 거 제외하고는 전부 다 거의 대부분이 빨갛잖아요, 지금요.
음, 네.
어, 회색은 그냥 거의 움직임이 없는 건데 거의 다 빨간 것이 지난 한 주간의 흐름이 되겠습니다.
음.
아, 유가까지 내려가면서 이제 다우지수가 그, 예, 그렇죠.
팔십 달러 이하.
그래서 이 가격은 여하튼 요번에 일월 어, 수준까지 내려가는 모습이 되겠고요.
음.
지금 섹터를 보면 두 가지가 플러스 나 있습니다. 에너지랑 유틸리티인데요. 올해 들어서요. 에너지가 또 많이 꺾여 있으면서 물론 유월에 이 가격은 아직 안 오고 있지만 에너지가 같이 내려오고 있죠.
네.
그래서 음, 일단 지금까지 에너지 잘 나가고 상반기에도 잘 나가겠지만 이익 증가율이 높겠지만 지금부터 한 십이 개월의 에너지 섹터 이익 증가율은 제가 봤을 때 감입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면서 주가가 흘러다 보니 뭔가 좀 주가를 회복시킬 만한 소위 어떤 모멘텀이라고 할까요?
음.
계기를 찾기 쉽지 않은 것이 지금 현재 좀 미국 시장의 흐름이 되겠고요.
네.
미국 시장이 이렇게 큰 재미 없으면 다른 나라는 큰 재미가 더 있기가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음. 그쵸. 어렵죠.
물론 이제 우리가 모르는 나라도 있을 것이고 우리가 잘 그 관심 안 가는 일부 국가도 있겠죠.
음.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큰 기업들 보면 큰 나라들 이렇게 보면 쉽지 않은 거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네.
그러다 보니 주간 단위를 보면 다우지수가 사 퍼센트요. 에스앤피 오백이 사 점 육 퍼센트, 나스닥이 오 퍼센트나 떨어졌고요.
음.
연초 대비 다시 에스앤피 오백이 다시 이십 퍼센트를 넘는 하락률. 이게 이번에 십삼 퍼센트까지 갔었거든요. 이번에 회복했을 때 이게 떨어졌고요.
그쵸.
나스닥은 삼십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가장, 어, 이제 달러도 달러지만 그 앞서서 움직이는 것이 이제 금리 움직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국채금리
십 년물 금리는 그나마 약간의, 약간 고점에서 약간 쉬어가는 모습이지만 계속 역전된 상태에서 그냥 거침없는 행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년물. 어. 네.
금리가 올라가고 달러가 올라가는데 미국 달러 값이 올라가는데 주가가 재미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없고 심지어는 좀 지지라도 돼야 되는데 이, 어, 좀 단단한 땅조차 지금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이다.
그쵸. 네.
입니다.
음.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 인덱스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기울기가 좀 이게 눕혀지지 않고 말이죠. 그냥 계속 올라가고 있죠.
저희가 저 이거 백 넘었을 때도 너무 높다 뭐 이런 얘기 했었고 그냥 연일 음.
아니, 예, 백 넘을 때 너무, 어, 높다라고 그랬고, 저 이때도 높다고 그랬어요. 예, 높고 이건 떨어진다고 말씀드렸고 언젠가는 훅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기대감을 갖고 있지만 여하튼 계속 올라가고 있죠.
네. 떨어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 그러다 보니 이거가 여하튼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했건 뭐가 됐건 간에 미국은 미국대로 다른 나라는 다른 나라도 하라 되는데 미국까지 지금 못 쫓아가다 보니까 지금 이런 현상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음. 네. 음.
아, 그래서 현실적으로 지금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요. 예.
아니 근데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천삼백오십 원 이상 올라가고 나서 실제 달러 투자하는 주변 지인들이 많이 늘었어요.
네.
그분들에서 너는 얼마 보고 투자하는데 이게 더 올라갈 거라 생각하니 천오백 원은 가지 않을까?
<laughs> 그거는 제가 그 노코멘트입니다.
코앞인데요?
아예 노코멘트입니다. 그거 왜냐하면 그 그분들도 그 생각도 많이 있으실 거란 말이죠.
음.
아마 그런 분들은 이제 그 모르겠습니다. 달러를 진짜 달러 해갖고 돈을 벌려는 분도 있겠지만 뭔가 헤지를 하기 위해서 하는 분들도 있을 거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 저는 뭐 소신입니다. 그분의 소신을 말씀드리지만 저는 하여튼 월급 받고 이런 생활하시는 분들을 뭐 여러 차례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음. 상당히 소위 그 현금성 자산에 대해서 달러를 투자를 해야 되는, 달러를 갖고 해야 된다는 건 뭐 지금도 마찬가지.
일부.
예. 뭐, 뭐 상당히 저는 현금성 자산을 갖고 해야 된다는 거는 뭐 여전히 똑같은 생각 갖고 있지만 지금 이, 이 가격에서 사, 사야 된다, 팔아야 된다는 건 제가 노코멘트입니다. 말할 그 능력도 없고 말할 입장도 아닙니다. 그분이. 그렇지만 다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다시 한번 확인, 공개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은 이미 부동산에 그게 부채건 아니면 뭐 권리건 자산이건 간에 그게 뭐 무슨 채권 뭐 보증금이 됐건 뭐 전세금이 됐건 주동산이건 간에 차고 넘칠 정, 차고 넘칠 정도로 원화 자산을 많이 갖고 있어요, 지금 대한민국은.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일정 수준 생활비 한두 달 정도의 생활비 제외하고는 저는 전부 다 유에스 달러를 많이 갖고 있는 게 좀 맞다라고 보는 게 평소 소신입니다. 그래서 비판하시는 분 많이 있지만 그건 뭐 제가 한 십 년 전부터 똑같은 얘기 해왔기 때문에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네.
다만 지금이라도 그럼 월급 받는 사람들 저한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계속, 계속 오 년째 모아가는 사람은 지금도 그 수준 똑같이 하라 그럽니다.
음.
예, 다만 예.
아, 시기적으로 지금 뭐 가격적으로 지금 사라마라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자산 배분 측면에서.
예, 그거는 지금 여기를 사갖고 이게 천오백 원이 간다. 일부에서는 보면 이건 천삼백 원 이제 기본이라고 다들 얘기합니다. 지금요.
그쵸.
바닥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예, 이거 그 이상 안 떨어진다고 얘기하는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음. 언제라도 천삼백 이하는 또 금방 갈 수도 있죠.
음.
근데 그거를 언젠자로 적시할 수는 없는 거죠.
그쵸.
그걸 알면 그 지금 뭐 하느님보다 더 높은 사람이죠.
음.
그래서 그건 알 수가 없다라고 보셔야 되고, 다만 현상적으로 보면 지금 우리나라도 음.
네.
지금 금리를 올려야겠죠.
네.
근데 지금 상식적으로 지금 칠십오 비피의 차이가 격차가 벌어졌잖아요.
그쵸.
근데 한은행, 한은 총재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이십오 비피 올려갖고 유지가 되겠느냐라는 음. 것은 약간의 question mark가 있고, 어찌됐건 동전의 양면이지만 결국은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적자가 지난번에는 조금 풀렸다는 것 같은데요.
네.
하여튼 적자가 무역 수지에 적자가 이렇게 일어나서는 쉽지 않죠.
음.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보면. 예.
자, 이 가운데 있어서 이제 개별 종목들, 큰 종목들의 흐름을 좀 볼까요?
네. 아, 요거 하나만 잠깐 더 보겠습니다.
음.
달러 원 환율을 보여드리겠는데 이게 이제 금요일까지입니다.
네.
금요일 천사백이십일 원을 넘은 상태가 되겠고요.
음.
여기 보시면 이거는 올해 들어서요. 올해 들어서 지금 미국 달러 대비 어느 나라가 상대적으로 더 약해졌냐는 겁니다.
네.
보시면 빨간색, 그 약간 고동색으로 하나요? 브라운색 나타나는 거 진할수록 많이 약해진 거가 되겠고요.
파란색은 오히려 상대적으로 강해진 겁니다. 근데 지금 그 러시아 루블은 이제 그 뭐 개념이 없, 이상해져 있으니까 의미가 없겠고요.
네. 그쵸.
브라질이 상대적으로 좀 강한 모습이 있겠고요.
어.
나머지는 전부 다 하고 제일 낮은 나라가 아르헨티나, 그리고 터키, 그리고 헝가리, 일본 뭐 등등 나오면서 우리나라가 한 일곱, 여덟 번째 들어가 있죠.
어, 우리 좀 심각한 상태인 거네요.
최근만 보면 이제 일본보다 약간, 최근만 보면 일본보다 더 약해졌죠, 지금요.
음.
물론 일본은 이제 최근에 지난주 그 중반에 한번 어 이십 몇 년 만에 지금 개입했지만 그 전에도 일본 대비 지금 한 세 달만 보면 한국이 더 약해졌어요, 지금요.
개입했죠. 어.
그렇지만 여튼 이런 것이 전 세계적인 추세다라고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구글에서 수익이 발생을 하잖아요.
네.
그게 달러로 들어오잖아요.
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제 당분간은 환전을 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구글에서요?
네.
자동으로, 아, 타, 미국 달러 통장 들어옵니까?
네네.
받으실 때?
네.
아,
자동 환전 되시나요?
저희는 그 법인 통장을 받기 때문에 법인 통장은 한국 돈으로 써있기 때문에 법인 통장은 바로 그냥, 예, 저희 법인이니까, 예, 개인이야 뭐 글로 들어오면 되죠.
음. 아, 자동 환전. 그날 기준으로.
예.
지금 이제 글로벌 기업 중에서 저희가 항상 이제 달러로 전 세계적인 비율이 좀 높은, 그러니까 원화로 받게 되거나 뭐 다른 통화로 받게 되는 그런 기업들 이야기 많이 했는데 하반기도 정말 쉽지 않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예. 쉽지 않죠.
음.
특히 이제 우리 기억하시잖아요. 이 분기는 상당히 안 좋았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삼월 삼 분기는 생각보다 좀 안 좋아진 거죠. 왜냐하면 삼 분기에 시작할 때 보면 육, 칠월 보면 달러가 약간 멈칫했고 좀 주가도 좋았을 때이기 때문에 이 분기 끝나고 가이던스 얘기할 때 보면 그렇게 달러에 대한 그런 걱정이 지난 삼 개월 전부터 줄어들었어요. 예, 그렇지만 이제 요번 삼 분기 실적이 다음 달부터 나올 텐데요.
음.
시월부터 나올 텐데 그러면 아마 달러 얘기 다시 한번 상당히 커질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좀 보고 있고요.
네.
여하튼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중에서 훨씬 더 큰 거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이 여하튼 마이크로소프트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건 할 수 없습니다. 여하튼, 여하튼 마이크로소프트조차도 오십이 주 최저가를 계속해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좋을, 좋은 게 없는 거죠, 실제로.
음.
그러니까 좋은 게 굳이 따지자면 좀 덜 빠졌다라는 정도. 물론 올라간 것도 있지만 덜 빠졌다라는 정도.
네.
앞선 코너에서 회계사님이 이제 홀시라든가요, 코스트코 이런 거 얘기하셨지만 뭐 덜 빠졌다고 얘기는 할 수 있죠.
음. 네. 음.
그렇지만 이게 뭐 지금 최 고점 대비 홀시 같은 고점 대비해서 약간 있기 때문에 거의 최고가 수준이랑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뭐 흔한 건 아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네. 음.
테슬라 같은 것도 사 점 오 퍼센트나 빠졌고요.
네.
엔비디아 같은 뭐 워낙 빠져서 그런지 뭐 약보합 정도.
덜 빠졌어요. 반도체 쪽이.
<laughs> 워낙 뭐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하루 이틀을 갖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하여튼 추세적으로 지금 반도체가 아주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많이 빠져서. 음. 네.
반도체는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아니 딱 이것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급 부족의 시대에서 수요 부족의 시대로 바뀌고 있다라는 것을 누가 얘기했다?
그쵸.
그건 미국의 그 전 세계 어, 그 반도체 생산자 협회에서 얘기했잖아요.
아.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답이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음. 네.
넷플릭스는 이제 지난주에 뭐 하다가 결국은 또 주말에 흘러내리는 모습 보여줬고요.
음.
보잉 이제 결국 이억 달러를 합의했는데, 물론 합의했다는 것 자체가 시장이 좋을 때는 야 불확실성 해소됐다고 할 수 있지만 어찌 보면 이억 달러도 큰 비용에 처리되는 거잖아요.
비용.
그래서 보잉도 한 오 퍼센트 떨어진 것에 지난 주말에 모습이 됐습니다.
네.
참고적으로 요 이억 달러는 궁금하신 분은 지금 것이 아니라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갖고 두 번이 크게 비행기가 떨어졌잖아요.
그쵸.
그거에 따라서 잘못된 정보를 이제 줬다 얘기해갖고 이제 에스이씨랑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거기에서 이억 달러 합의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항은 아니고요. 그 어, 칠삼칠 백스가 떨어졌던 거, 그 추락했던 고건에 대한 벌금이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이번엔 코스트코.
이거는 이제 앞, 앞선 코너에서 많이 나왔지만 코스트코는 사 퍼센트가 떨어졌고요.
음.
실적 자체는 긍정적이었지만 마진율 감소가 부담이었다는 거 앞서 회계사님 얘기 많이 들으셨고요. 여튼 상계 증권사가 목표 주가를 하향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여돈 앵커도 말씀하셨지만 질문은 명확히 나온 거죠. 그래서 이번에 그 멤버십 올리냐 얘기 나온 건 이겁니다.
네.
멤버십은 이 회사가 또 계산이 통계가 있지 않습니까?
음.
오 점 칠 년마다 올린 거예요. 근데 오 점 칠 년을 딱 계산을 해보면 지금 내년 일월이라는 겁니다.
어. 내년 일월엔 또 인상 가능성이 있군요.
아, 그래서 물어봤더니 구체적이 확정된 바 없다 얘기하는 겁니다.
음.
다만 앞서 그 회계사님이 자세히 말씀드렸지만 코스트코와 예를 들어서 쉽게 해서 뭐 롯데마트 아니 코스트코와 월마트의 딱 차이는 뭐냐면 아까 얘기하셨지만 품목수가 작습니다.
음. 네.
적습니다. 품목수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A라는 마트가 이만 개의 품목을 구성하고 있다 그러면 음. 여기는 그냥 한 사분의 일밖에 없는 거예요. 품목수가 작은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마실 것도 뭐 몇 가지 정해져 있는 거죠.
음.
그 우리나라 마트나 월마트 가면 다양한데 다양성이 부족한 게 얘기죠. 그리고 이제 워낙부터 가격 책정의 마진이 다릅니다.
네.
마진이 거기에 보통 이십오 퍼센트 되면 여기는 십 퍼센트 남짓이기 때문에 쌉니다. 물건값이. 그런데 그래서 이 회사의 변수는 뭐다? 결국은 딱 하나예요. 결국은 큰 달을 보면 멤버십으로 먹고 사는 겁니다. 멤버십.
멤버십에 음.
멤버십이 늘어나면 주가가 올라가는 거고 멤버십 떨어지, 줄어들면 떨어지는 건데 멤버십이 계속 늘어나기만 늘어나지 줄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 상식적으로 보면. 그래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 회사 매출 이런 거의 기본은 결국은, 결국은 그 변수는 멤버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추세적으로 보면 회사에서 그런 내용들도 혹시 밝히나요? 멤버십 수는 계속 증가한다 라든지.
계속 증가하고 있죠. 계속 증가하고 있죠.
어.
이번에도 또 전년 대비 증가율이 더 높았잖아요. 그래요.
어.
그건 이제 어찌됐건 기름값 때문에 그런 거죠.
네.
그럼 기름이라도 아끼자 하면서 많이 갔으니까 거기서 나온 거죠.
음.
그거는 이제 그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올해 지금 그 미국 기준으로 한번 통계 제가 정확한 걸 잊어버렸는데 그, 그 휘발유 주유소의 점유율이 그 미국에서요.
음. 네.
보통 일, 이 퍼센트였는데 이번에 오 퍼센트가 육 퍼센트가 됐을걸요. 그러니까 그만큼 주유소 점유율이 늘어난 겁니다.
음.
그래서 주유소 점유율을 늘어나기 위해서 사람들이 멤버십을 더 많이 가입한 거죠.
네.
안 쓰던 사람들도.
음.
그래서 보통 보면 네 번만 가면 멤버십 비가 뽑는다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너 네 번에서 다섯 번.
네.
네, 그래서 그런 얘기까지 있었다 보셔야 되겠고요.
네.
제이피, 제이피모건에서는 코인베이스의 뭐 주가를 투자 의견도 내리고요. 목표 주가를 내렸어요. 어찌 보면 이런 건 당연하겠죠, 지금요. 그래서 코인베이스까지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네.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가 지금 최악일 수밖에 없는데 이게 실제로도 예, 지표로 나오네요.
네, 그 심리를 나타내는 것은 몇 가지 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보는 것이 씨엔엔에서 하는 탐욕과 공포 지수가 있죠.
네. 그쵸.
또 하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Bull and Bear Index라는 게 있어요.
음.
근데 그 두 개는 다양한 경제 지표나 가격 지표를 갖고 만들어낸 겁니다.
네.
다만 에이에이아이아이는 여러분들 직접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거나 여러분들이 연회에 가입하면 여러분들 의견을 낼 수 있는데요. 개인 투자가 협회에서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어, 지표예요. 그래서 물어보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
음.
향후 육 개월 동안 주가가 올라갈 것 같니? 떨어질 것 같니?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면 모르겠니? 이걸 물어봤을 때 주식이 떨어질 것 같다고 얘기한 사람이 육십 점 구 퍼센트입니다. 요거입니다. 요, 요거 항목이야. 요거에 대한 퍼센트는 정확하지 않으면 향후 육 개월 동안 올라가겠니? 떨어질 것 같니?
음.
떨어진 게 육십 점 구 퍼센트인데요. 이천구 년 삼월 오일 이후 최저입니다.
네.
오를 것 같다고 얘기한 사람은 십칠 점 칠 퍼센트, 나머지는 중립을 얘기했는데요. 상식적으로 그러잖아요. 이제 많이 이제 이렇게 의견이 안 좋으면 바닥이면 주가가 올라갔더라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그럴지 안 그럴지 모르겠지만 한 달, 세, 한 달과 삼 개월 정도는 모르겠으나 실제 요겁니다.
음.
평균 지금만큼보다 안 좋은 거는 네 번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최대약으로 떨어졌는데 평균적으로 보면 미국 사람들의 삼십팔 퍼센트는 긍정적인 게 미국 사람인데 이번에 반이라는 건데요. 보시면 과거 네 번 동안에 보면 한 달 후에 보면 반반, 한 이십삼 퍼센트 뭐 올라간 적도 있지만 자신이 없고 삼 개월은 반반이었잖아요. 육 개월까지도 하나가 있는데 십이 개월 정도 되면 대부분이 많이 올랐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물론 한 달, 삼 개월, 육 개월도 보면 기-, 통계를 보면 뭐 괜찮을 수 있지만 그보다는 지금의 상황 이렇게 보시면 너무 적극적인 대응보다는 좀 긴 흐름을 보셔야 되겠다. 그래서 마음에 좀 여유를 가지는 게 가장 필요하지 않나 해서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음. 네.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사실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여유를 갖겠다라고 생각을 해도 내 계좌나 시장이 이렇게 연일 하락하면은 불안감이 커져서 사실 이전에는 에프오엠씨나 뭐 파월 의장의 발언 이런 것들이 있고 나서 뭐 당일 하락하면 반, 반대로 다음날 반등하거나 이랬는데 이번에는 연일 이렇게 하락을 해서.
네. 네. 그렇죠. 그렇다고 이제 그 시간이 없지만 하나만 말씀드리면 이번 주는 더 솔직히 쿨하게 말씀드리면 경계심을 가셔야 돼요.
음, 네. 음.
왜냐하면 딴 경제 지표가 있는 게 아니라 음. 그동안 이제 입이 그 막혀있던 블랙아웃이나 말을 못했던 연방은행 총재들이 당장 월요일 오늘 밤부터요 쏟아집니다.
쏟아냅니까?
최소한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의 각종 인터뷰 강연 예, 그런 것들이 개-, 예정돼 있어요.
음. 예상돼 있나요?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이 목소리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유의하시면서 여튼 여유를 찾으셔야 돼요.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여유라는 참, 단어 참 <laughs> 좋아하는데요.
<laughs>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여유가 있는 그런 투자 환경이 되시기를 바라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 시간 미국 주식에 미치다 이항영 전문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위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월스트리트 모닝브리핑 함께 하셨습니다. 자, 주말 사이에 그리고 이제 오늘 뭐 시작을 하기도 전에 이미 하락 출발이 예상되고 있다는 국내 증시도 참 녹록치 않은 상황들이 계속해서 진행이 될 텐데요. 이 가운데 있어서 앞서서 계속 강조했듯이 마음의 여유, 아, 전반적으로 좀 어렵겠지만 가져보시기를 저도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김없이 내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